군대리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, 첫 번째, 수원에 있는 4만 대가량의 차량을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고요. 두 번째, 외부에서 충분히 시운전하실 수 있도록 보험 가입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출고 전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정직 수수료 없는 중고차 군대리카 이광원 대리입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밖에 나와 있는데요. 왜 나와 있냐면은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. 고객님들께서는 아마 좋아하실 만한 소식인 것 같은데요. 저희가 고객님들 방문하시면은 외부 시운전이랑 카센터에서 차량 점검을 해드리고 있는데, 공휴일이나 주말, 야간에 방문하시면은 조금 점검하는데 제한사항이 있었습니다. 왜냐면은 카센터도 운영하는 시간이 있어서 점검 못 해드리는 일이 발생을 했었는데요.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군대리카 점검센터 계약을 했습니다. 이제 365일 24시간 카센터 점검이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걱정 없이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정말 경력 많은 정비사님께서 점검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걱정들 없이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장난 곳이나 부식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출고하실 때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성능보증보험 보증 범위에 들어가는 항목들 중에 보증받을 수 있는 내용이 있는지도 같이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객님께서 걱정하시는 하체 부식이나 누유 같은 부분들 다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. 뭐 브레이크 패드가 얼만큼 남았는지, 등속 조인트 같은 부분이 수리할 부분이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수수료 없이 영업을 한 지 1년 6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주변에서 무조건 망한다, 물 흐르는 미꾸라지다, 여러 가지 말들을 들었었는데요. 정말 많은 고객님께서 방문해 주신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. 정직하게 박리다매 방식으로 영업하고 있습니다. 언제나 지금처럼 겸손하고 정직하게 영업할 테니까 믿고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군대리카의 이광원 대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